이원복, 그는 누구인가? 이원복, 그는 28살 꽃같은 어린 나이에 정계에 들어선다. 정치 인생 35년, 이원복의 삶과 정치를 조명해본다. 인천 토박이 이원복, 그는 도원동 빈민촌에서 성장했다. 그런 이원복이기에 국회의원을 두 번씩 하며 서민의 대변자를 자청했다. 이원복이 군에 있을 때 5.18 광주 민주화운동이 일어났다. 이때 육군병장 이원복은 시민에게 총을 겨누는 정치군인들을 향해 이러면 안 되라며 소리쳤다. 군부 독재 시절 연세대학교로 복학한 이원복은 1985년 2.12 총선의 숨은 주역으로 일하였고 김영삼 전 대통령에게 발탁되어 스피치라이터로 활약하게 된다. 당시 그의 나이 31살. 13대 총선에서 인천 남동구에 출사표를 던진다. 까만 두루마기 한복 차림에 31살 청년 정치인 이원복. 청중을 향해 토해내는 이원복의 명연설은 남동구를 발칵 뒤집었다. 누가 시민을 향해 총부리를 겨눕니까? 군부 정권은 종식되어야 합니다. 이 땅에 민주주의를 심어야 합니다. 그랬다. 수많은 남동구 주민들이 눈물을 흘렸다. 31살 국회의원 후보 이원복이 신혼살림을 차린 곳이 지금의 9월 2동 힐스테이트와 롯데캐슬 자리인 9월 주공아파트였다. 보증금 100만 원에 월세 14만 원, 11평짜리 구공탄 떼는 서민아파트였다. 이원복은 이곳에서 몰표를 받는다. 이원복은 그때를 잊지 못한다. 이원복은 투표에서 이기고 개표에서 졌다. 이주문 중위가 군 부재자 부정선거를 양심 증언한 해당 지역 중 한 곳이 바로 남동구였다. 이때 차라리 꼴찌를 했으면 정치 안 하고 편히 살 수도 있었을 텐데 이기고도 진 선거라니. 그의 험난한 정치 인생이 시작된 것이었다. 대한민국에서 돈 없는 젊은이가 정치를 한다는 것 정말 어려운 일이었다. 그러나 고생 끝에 낙이 온다고 8년 고생 끝에 39살 청년 정치인 이원복은 드디어 15대 국회의원 선거에 이겨 당당히 국회에 입성한다. 이원복의 의정활동은 실로 대단했다. 서민을 위한 정치를 하겠다는 이원복의 정치 철학이 반영된 국정연설은 국회 사상 최초로 여야 의원들의 기립박수를 받았다.
전 국토의 U자형 고속도로망 설계, 남해안 일대의 관광도시화, 경인전철, 전국의 모든 지하철에 서민 편리를 위한 안전편의시설인 엘리베이터, 에스컬레이터 설치부터 인천 교육의 질 향상을 위한 연세대학교 송도 유치, 서창 2지구 단지 개발, 빈 공간 주차장 확보, 만수육동 일대의 스포츠타운 조성, 인천 아시안게임 특별위원회 활동까지 15대, 17대 국회의원을 지내면서 이원복은 전국 최우수 지구당 운영, 한국유권자연맹이 뽑은 최우수 국회의원을 수상하였다. 이원복은 야당임에도 불구하고 지방선거를 싹쓸이 당선시키고 마침내 이명박 대통령도 당선시키는 기염을 토했다. 그런 이원복에게 돌아온 것은 계파정치, 분열정치, 돈공천, 그리고 상상도 못했던 이원복의 공천 탈락. 이원복은 결심했다. 그래, 떠나자. 풍운아 이원복. 이원복이 피눈물을 흘리며 자연 속에 들어가 산 지 12년. 그는 인천 앞바다 자월도라는 섬에 들어가 정치, 역사, 과학, 종교 등 인문사회과학 전반을 다시 살피는 학자의 길로 접어들고 있었다. 그러던 이원복이 12년간의 정적을 깨고 우리 곁으로 당당히 돌아왔다. 이웃나라와는 등을 지고 서민들은 더 살기 어려워지고 국민들을 분열시키는 이 상황을 가만히 보고 있을 수가 없었다. 나라를 구합시다라는 캐치프레이즈를 걸고 미래통합당 남동을 지역 국회의원 후보로 다시 돌아온 것이다. 남동구민 여러분, 저 이원복이가 여러분 곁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쓰러져가는 이 나라를 저 이원복과 함께 구해냅시다. 다시 돌아온 이원복. 기호 2번 이원복. 이원복과 함께 나라를 구합시다.